오늘은 AI가 분석한 2024년 코인 시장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해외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AI를 활용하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다가올 변동성과 여러가지 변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챗GPT 이후에 더 발전된 인공지능들이 등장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AI 역할이 아주 중요해진 것이죠. 자, 그러면 AI가 분석한 2024년의 가격이 오르고 떨어질 코인과 다가올 시장의 전반적인 트렌드를 알아볼까요? 먼저 AI가 분석한 2024년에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적인 코인으로 시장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상징합니다. 또한 최근 암호화폐 투자 업체 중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 관련 ETF를 출시함으로써 더더욱 신뢰성이 높아졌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2024년에 큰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I는 2024년에도 비트코인이 상승세로 이어갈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 DeFi, NFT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POW에서 POS의 전환을 성공한 상태에서 이전보다 낮은 수수료, 스테이킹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NFT 시장에서의 거래량이 증가함과 동시에 이더리움 ETF 소식까지 전해지는 등 지속적인 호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세 번째는 카르다노입니다. 카르다노는 철저한 수학적 언어에 기반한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확장성과 보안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모두 갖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평가를 받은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이유 중 하나로는 활발한 개발 활동이 있습니다. 늘 그랬듯 카르다노는 smart contract 블록체인 중 개발 순위는 항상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하이드라 프로젝트를 도입함으로써 더욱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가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기술은 이더리움도 탐내고 있다고. 네 번째는 솔라나입니다. 2017년 아나톨리 야코벤코가 설립한 smart contract 기반의 블록체인으로서 Proof of History, 역사 증명 방식을 사용합니다. 역사 증명 방식의 smart contract답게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가 큰 장점이며 이러한 장점은 투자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기반으로 DApp 개발, 탈중앙화 거래소, NFT 시장에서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최종적으로 2023년 5월 8일 솔라나 사가폰이 출시하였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소식과 더불어서 알트코인들의 ETF 출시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그중 솔라나도 언급이 되면서 투자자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AI가 분석한 2024년 암호화폐 시장 가격 변동 예측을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AI가 분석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땐 어떤 코인이 trendsetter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